예, 저 반갑습니다. 예, 저 해평 농업인 상담소 박영백 소장님.
예,
예, 영농 경력가 삼십 년이시고 오랜 공무원 생활 동안 그 농촌 지도사로서 아주 그 훌륭한 이제 그 일을 많이 하셨다고 들었고요.
예,
그 농민들에게 많은 이제 자문 역할을 하셔서 뭐 수익 증대에도 많이 기여를 했다고 들었습니다. 어, 일단 요즘 추세가 뭐 젊은 층에서 이제 귀농귀촌 이런 붐이 일고 있고, 하지만은 실제로 아무 지식이 없이 귀농귀촌의 어떤 뭐 의욕만 갖고 와서는 성공할 수 없다는 게 그런 얘기를 듣고 있는데, 일단은 귀농귀촌이 실패한 그 사례, 그 왜 사, 그 실패하는지에 대한 것과, 그럼 앞으로 귀농귀촌을 성공적으로 하기 위해서 뭐 어떻게 하면 좋은지 거기에 대한 노하우 좀 이제 묻고 싶습니다.
예, 예. 예, 도시민들이 꿈을 가지고 열정을 가지고 귀농을 어, 한다고 들어오지만, 들어오지만 자기의 어떤 영농 경력 부족과 자기 스스로가 그 농업을 운전할 수 있는 그런 노하우가 없어서 어, 여러 번의 시행착오를 거쳐서 또 실패를 해서 다시 음, 도시화로, 도시로 음, 회귀하는 경우가 있는데, 어, 농촌에 들어오면은 그 농촌의 비싼 그 자본 또 그 비싼 노동력 이런 부분을 저, 최대한 절약하는 가운데서 그 영농을 시작해서 자기만의 노하우를 이, 삼 년 경력을 쌓아서 또 기술 집약 또 자본 집약에 농사를 해서 그 영농 발전에 기여를 할 수 있는 부분이 기술이 있습니다.
음.
아, 그렇다면은 가장 중요 핵심적인 부분은 요즘에 농촌에 휴경답, 휴경지가 많은데 휴경지를 활용해서 특히 고자본이 안 들어가고 저, 저 노동력이 부족하게 저, 음.
네. 음.
노동력이 적게 들어가는 농사를 지어가지고 운전을 하면서 농, 농업의 어떤 부분을 학습해서 또 고도의 농업을 이제 스마트팜 농업을 전환하는 농업으로 그 발전하면은 이제 농업을 진전시키면은 자기 성공할 수 있는 농사 길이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입니다.
네. 네. 음. 네. 음. 음.
아무튼 이 포장은 제가 그 휴경지로 있는 산림을 그 개간하여 도라지 재배를 했는데, 도라지 이 농장 포장이 한 사 년 차인데 나름대로 그 도라지 자람 상태라 할까 무럭무럭 성실하게 잘 자라줬습니다.
나, 네. 네. 아, 네. 네. 음, 네.
아무튼, 어, 올가을에 수확을 할 계획입니다만은 계획한 가운데서 도라지 자람 상태를 보면은 무척이나 그 보시다시피 양호한데, 아무튼 소득이 일반 재배보다가는 도라지 그 콩나물 시류 재배법으로 제가 연구해가서, 연구해서, 어, 재배한 포장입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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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무튼 이 포장을 보시다시피 발화율도 높고 자람 상태도 아주 양호한 부분인데 올가을에 수확이 많이 이, 나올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
네. 음. 아, 네.
아무튼 일반 재배, 관행 재배, 재배보다는 수확량이 한 배로 수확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, 예, 예, 두 배, 예.
음. 아, 두 배, 두 배 이상이 가능하단 말인가요?
그리고 품질도 최상급으로 나오리라고 생각합니다.
음. 네.
도라지가 한 일 미터 오십씩 도라지 지상부가 자랐는 걸 보면은 뿌리 길이도 한 일 미터 오십의 상품의 질이니까 이, 이런 도라지를 생산해가지고 판매를 하게 된다면 중국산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, 실제로 중국산이 아니고 이 도라지 콩나물 시루 재배법을 개발해서 제가 이렇게 재배를 하다 보니까 성실한 도라지가 어, 이루어졌는 것 같습니다.
음. 네. 네. 음. 아, 네.
아무튼 농촌에 귀농해서 들어오시는 분들의 그 조그만한 기술 노하우를 처음부터 큰 꿈을 안고 들어왔지만은 그 열정을 다시금 더 그 키워, 키워가기 위해서는 조그만한 훈련이 필요합니다.
음, 네. 음, 네. 음,
아무튼 훈련을 하는 가운데서 제가 그 귀농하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기술 전수 또 그 농업 전수를 해서 어, 그, 그분들이 좀 삶의 행복 또 삶의 질 향상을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이 되었으면 감사하겠, 감사하겠습니다.
음, 네. 음, 아, 네. 멋지군요. 예.
제가 하나의 일익을 하는데 노력을 하겠습니다.
그러면, 음, 네.
예, 감사합니다.
안 그래도 주변에서 많이 이제 도움을 받고 자본을 많이 구하러 온다고 얘기 들었습니다.
예,
뭐 특히 조경, 그 다음에 이제 이 작물, 작목법, 파종법 이런 거에 대해서. 그래서 앞으로 그러면은 그 이 주말 시간을 이용해서 바쁘시지만 그, 그 시민들이 원한다면은 어떻게 시민들을 위한 이제 농촌 귀농 귀촌 교육 이런 것도 이제 뭐 진행하실 수 있는가요? 혹시 만약 가능하다면?
예, 예.
음,
그 뭐 교육을 일정하게 꼭 짜가지고 뭐 하기는 제가 시간이 그렇고 여유가 없는 부분이 있고 하니까 그 소규모, 소규모 또 농가들 뭐 소단위로 뭐 스터디 그룹식으로 뭐 열 명 내외로 해가지고 또 삼, 삼 명 내외로 해서 그 밀착 지도를 해서 밀착 교육 지도, 기술 지도 해갖고 완전히 그, 어, 멘토, 일 대일 멘토식으로도 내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항상 서슴지 말고 문의를 해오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도와드리는 그런 마음적인 자세를 갖고 있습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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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네, 네. 그렇죠. 음, 음, 네, 음, 네, 음,
아무튼 그 오셔가지고 문을, 문이 항상 열려 있으니까 문을 항상 두드려 가지고 제 농장을 살펴보시면서 자기의 꿈을 한번 펼쳐갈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.
네, 네, 음,
예, 감사합니다.
네. 아유, 예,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예, 예.
네.